음. 야, 심심한데 티어표나 한번 시도나 해볼까? 갈라치기 한번 시도해볼까? 갈라치기 기술 들어간다. 신 move tier list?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야, 이거 이런 거 재밌겠는데? 아니, 이것도 아니 <laughs> 개신기하네. 어떻게 해놓은 거야 이거? 그, 라더라요? 라더라가 왜 맨 아래로 가? 맨 위로 가야지 라더라는. 어? 장난해? 이게 <laughs> 맨 아래로 가야죠. <laughs> 라더라 어, 어? 라더라 이거 맨 아래 두고, 이, 이거 라더라 이타 맨 아래 두고, 이 씨발 이거 S. 어, 이거 둘 다 S야. C는 각필이, 각필이 그거예요. 둘 다 그거야. 존나 사기 각필이에요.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저 음식 먹기 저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야, 구라가 아니라 진짜 나 음식 먹기 좋다고 생각한다니까. 나는 좀 구리긴 한데 좋아. 구리면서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똥게임인데 잘 만든 똥게임이라고. 이게 체력 효과랑 그 텐션 회복 효과랑 이속 가, 증가가 좋아. 그 세 개만 뜨면 돼요. 특히 이속 걸을 때 이속 증가 그 체감 존나 잘 돼. 내가 그, 연, 그 연습 모드에서 굴려봤거든? 그 이거 괜찮아요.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그 이속 증가 뜨면은 그거 뜬 걸로 뭐 할 수 있냐면 거, 그 걸어서 심의가 돼요. 걸어서 심의가. 근데 그 공, 공격력 업, 업그레이드 주는 거랑 방어력 업그레이드 주는 거랑 어 그거 두 개가 문제지. 나머지 세 개는 쓸만해. 어디 보자. 중단? 아이고, 신 중단도 A지. 좋은 중단이지. 또 콤보 파츠로도 좋고. 잡기도 신은 잡기도 좋아. 어? 승용? S지. 승용. 이 게임에서 가장 좋은 승용인데. 야, 추가타? 이것도 S지. 가크잖아 이제. 이것도 가크잖아. 이크 드라이버? 이만한 견제기가 없거든요. 뭐 미스트 파이너랑 동급이야. 어, 엘크헌트도 S예요. 이 추가타도 S고. 가젤은 A다. 이디는 평범하고 이에이치에스는 이건 원에스랑 조합될 때 A까지 올라갈 수 있을 듯. 하단인 게 꽤 좋지. 이에이치에스. 이케이도 꽤 국민 그 이케이 수준급이고. 이피가 좀 판정이 좀 높아서 약간 좀 아쉬웠긴 한데 나쁘지 않은 이피. 이에스 에스지. 이것만한 이에스가 없어요. 더스도 판정 나쁘지 않아. 에이치에스 마이너스 삼이었나 마이너스 이였나. 어? 이것도 공격 레벨 삼짜리 치고는 존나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직가당에도 잡기 하려면은 뒤에 이 후프 스톰프 무서워가지고 직가 못 딜캐 못하고. 어. 오케이도 A죠 이거는. 오피도 평범한 거에 살짝 좋은? 약간 구리다고 평가할 수도 있긴 해, 사람에 따라서. 아, 육에이치에스 좋죠. 육케이 이것도 좋죠. 육피도 좋죠. 이거 칸이 모자라네. 근에스 S급이죠. 원에스는 너프 먹어서 이제 나는 A보단 B라고 생각해. 제이디도 평범하고 신 근데 공중기본기 A 이거 말고 나머지 다 구려. 다 일로 가. <laughs> <laughs> 신의, 신의 유일한 단점이에요. 음, 에이치에스 말고 이거 reach 긴 거 말고 나머지 다 구려. 씨. 이거 이거 다 갖다 버려도 돼요 솔직히. 이거 다 필요 없어. 아 얘는 그래 필요해. 어, 이 공중기본기 빼고 그냥 다 좋아요 나머지. 어, 이, 이, 이거 세 개 빼고 다 좋아. 신은 이래. 아 그러니까 깡체급이 지금 말이 안 돼 신은. 오 뭐야 all color 이것도 예쁘 좋다. 오호. <laughs> 보자마자 웃음 쳐 나오네. <laughs> 와 이건 누를 수밖에 없었어요. 죄송한데. 하, 일단은 구려. 어, 자토 그네스 팔 프예요. 마이너스 일에. 아, 판, 어, 대공은 나쁘지 않은데 이에이치에스는 판정이 아래쪽이 아예 없어서 소리 이디로 피할 수 있어요. 육 피? 아 그래 자토 육 피는 에스지. 자토 육 피 정도면 S급이죠. 후딜 가장 빠르잖아. 야 지금 자토 육 피 후딜 몇 됐냐? 그 너프 먹긴 했는데 옛날엔 십삼이었거든? 자토 육 피 후딜이 십삼 퍼였어요. 십삼 퍼. 말도 안 되는 개사기였어. 후딜 너프 먹었을걸? 그 애들 다 육 피 너프 먹어서. 페스타도 그렇고. 게임에서 가장 빠른 육 피 후딜을 자랑하는 캐릭터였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아 이십 퍼센트 돼버렸구나. 야 너무 좀 그래 이게 맞긴 한데 어 어떻게 칠 프레임을 까버리냐. 더 병신 됐죠. 이제 A예요. 이게 맞긴 한데 아, 그래도 좀 모르겠다 난. 드렁커 쉐이드 평범한 프레임 트랩 기술하고 장풍 반사 이거 좋아. 어. 이건 좋은 기술이에요. 유지 길고 딱 좋아. 적당히 좋은. 다운까지 잡을 수 있는 이건 좋은 기술이지 냉정하게 평가하면. 맞선다? 그래 맞선다도 좋죠. 이디는 구린 편이고 발동이 느려서 자토 이케이도 꽤 좋은 편입니다. 자토 이케이는 좋은 편이에요. 이피는 좋아요. 자토 이피는 너프를 먹긴 했어도 여전히 좋습니다. 이, 이 자토 이피는 너프를 먹긴 했어도 여전히 좋아요. 이거 reach만 길지 reach 긴 거 빼고 장점 하나도 없는 개병신 기술이에요. <laughs> 아 그래 reach 기니까 일단 쓸 순 있으니까 어 B로 주자. 자토 더스트 A지. 발동하고 후딜하고 C 리스크가 말이 안돼. 신 이에스요? 아니지, 신 이에스는 판정도 좋고 발동도 빠르고 회수도 개빠른데요? 이거는 판정도 구리고 발동도 느리고 회수도 좆구린 병신 기본기예요. 이거는 진짜 reach만 길어요. 이거는 판정 좋으니까. 근데 이거 후상황이 좀 구려. B로 가자. 얘. 오케이 서서 K도 평범한 편이야. 오피가 좀 좆구려요 이 새끼. <laughs> 아니 자토 유저들이 내밀 게 없다라고 하는 이유가 방턴에 오피가 너프 먹은 게 있어요. 오피 최속기, 최속거리가 이제 최속기는 오 프레임이 맞는데 거리 멀어지면 칠 프레임까지 막 팔 프레임까지 늘어나가지고 좀 너무 구려 너무 구려 너무 구려 진짜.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 기술이지. 아니 이거는 S까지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해. 사람에 따라서 F식도 되고 강제 다운도 좋아. 이 기본기 자체는 굉장히 좋아. 용도만 뉴트럴에서 약간 쓰기 어려운 거 빼면은 용도 자체는 굉장히 다양해. 이것도 무난하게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해. 이득이고 깡이득이니까 A까지. 아몰퍼스? 아 좋은 기술이지. A. 드렁커 쉐이드가 아니라 이거 뭐야 그 Break the Law구나. 이거 Break in Law인가? 그 잠수? Break the Law는 이제 활용도가 좀 올라가서 B까지? 아 이거 다 내리자 씨. 얘는 C가 없어. 얘 구리면 존나 구려 진짜. 아 이것도 D가 아니라 인간 실격이라고 적어야 돼.
인간 그 똥기본기. 얘는 저점이 진짜 낮아요. 저점 기본기 저점이 말도 안 되게 낮아. 아, 이 커잡은 일단 커잡이면 S 받을 만하죠. 공중 비행? 솔직히 자토가 이, 그 전작에는 공중 대시랑 비행을 동시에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 작에 와서는 그냥 생 비행밖에 안 생겼잖아요. 생 비행밖에 없잖아. 팔 강 B라기 하기보다는 이거는 꽤 좋은 편이야. 이거는 꽤 좋은 편이지. 근데 이것 덕분에 발목을 잡히는 경우도 있긴 해서 사람에 따라서 B랑 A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 자토 원에스? 이것도 무난해. 내가 생각하기엔. 후딜 <laughs> 너무 길긴 한데 일단 연탁이고, 아, A까진 갈 수도 있겠다. 어떻게 보면. 어, 발동 느리고, 발동, 아, 평범했나? 발동은 기억 안 나. 근데 후딜이 너무 길어 저거. 아, 인바이트 L 이거 좋죠. 이거 S. 아, 제이디 평범하게 좋은 기본기라고 생각해. 야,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보면 되게 좋아 보인다 자토. 한 계단씩 내려야 되나? <laughs> 이렇게 보면 왜 이렇게 좋아, 좋아 보이지? 평범한데? 제이에이치에스 이것도 평범하게 좋죠. 제이케이는 좋은 편이지. 제이피도 좋고요. 제이에스도 평범하게 좋고. 뛴다도 A는 들어가. 못해도. 찌른다도 A는 들어가죠. 생소한? 야, 생소한이 자토의 아, 플러 모든 건데? 이건 없으면 안 돼. 이거는 아몰퍼스? 이게 좀 구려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아몰퍼스 맞냐 이거? 이그제큐터 아닌가? 아, 썬보이드지. 어, 기술 이름 썬보이드지. 어, 만타 S지. 음, 야, 근데 여기서 뭐야, 자토 이에스 어딨냐? 씨발, 이거, 이것도 인간 실격으로 넣어. 이거 막히고 후상황 좀 병신이라서 이건 C라고 가도 돼. 원에스도 C. 야, 근데 기본기가 이렇게 생각하면 좀 구리긴 하네요. 지상 기본기가 거의 구리다고 생각이 드는 게 다 지상 기본기야. 다 좀 많이 구리네. 공중 기본기나 뭐 활강이나 기술들은 다 좋은데 진짜 기본기가 족구리긴 하네, 이렇게 생각하면. 아무튼 그래요. 와, 씨. 어, 이것도 못 참겠다. 이것까지만 하고 시즌포 캐릭터 티어표 어 보러 갈게요. <laughs> 아니, 이건 이건 못 참지 씨발. 이거는 이건 못 참아요 이거도. 어? 아니 이거 보고 어떻게 참아. 솔 배드가이 move list tier 그건데. 아, 일단 이것도 넣고, 이거 A, 이거 넣, 이것도 H, 이것도 S, 커잡도 S, 이케이도 S, 오피도 S, 이디도 S, 육에이치에스 S, 어, 제이피도 좋죠. 원에스 S, 어, 갓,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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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태생부터가 달라. 태생부터가. 솔 제이케이, 아, 기다려봐. 헤비몹? 아, 백텐션 각 바뀌었지. 어, A. 제이에스? 무난 무난하게 좋지. 오프킥? 너프 먹었어도 C. 야, 오프킥도 이 판정, 판정부터가 말이 안 되거든 이거. S까지는 아니고 A, A 일 등? 어, 그래. 너프 먹었으니까 이제 너프 안 먹었으면 아니야, 그래도 S다. 판정이 너무 좋아. 그래도 솔 잡기? 에이, 솔 잡기 후 상황도 이 게임에서 일 등이지. 일 등까지는 아니어도 어 존나 좋은 편이지. A.
브링어도 이만한 공중 강습기가 없죠. 이피는 의외로 평범해. 더스트도 좋은 편이고, 이에스는 씨발 S 들어가야지. 언플레임은 좋은 견제기. 제이케이는 이거는 S 넣을까 A 넣을까 고민되는데 스펙만 생각하면 S긴 해. 어. 역가드도 되고 그 뭐야 발동도 칠 프레임인가 빠르잖아. 존나 빠르잖아. 근에스 플러스 삼이죠. 씨 이거 S 들어가야지. 육 피 구 프레임에 그냥 이 게임에서 가장 무난한 육 피. 제이디도 좋은 콤보 파츠죠. 깡댐도 세고 A. 육 에스 발동은 느리지만 판정으로 사기치는 이것도 근데 막 그 난 이거 너프를 좀 많이 먹어서 이제 예전만큼 예전 육 에스였으면 진짜 씨 여기 S 들어갔는데 어 이거 A 그거라서. 리볼버도 너프 먹었는데 여전히 좋은 돌진기예요. 너프 안 먹었으면 이것도 갓이었어. 승용? 아, 그 강볼카닉인가 이거? 약볼카닉 강볼카닉 둘 다 근데 여기 들어갈 만해. 타이런트 레이브 S죠. 클린 있잖아. 공잡도 후상황 존나 좋죠. A죠. 하프닐? 이만한 프레임 트랩 기술이 길티기어에 없어요. S. 용도가 바뀌었는데 이 딜캐 없는 프레임 트랩 기술 직가 되, 직가 되면 있긴 한데 근에스 안 들어가는 어, 직가 있는데 근에스 안 들어가는 기술이 이케이도 안 들어가요. 말도 안 되는 기술입니다. 파프닐 심지어 가까이서 육 피 이겨요. 어, 이케이도 이겨. C 없어요. 어, 건플레임 페이크 좋죠. 볼텍스도 A죠. 콤보 파츠로. 에이치에스 요만한 판정의 프레임 트랩 기술이 없죠. 이거는 옵션까지 생각하면 S. 어, 어 진짜 그냥 안 좋은 게 없네. 태생부터가 그냥 그거예요. 그 뭐라 하냐? 그 황, 황제, 황, 왕, 왕의 피? 그 혈통? 왕의 혈통? 그걸 타고 났어. 근데 오프 이피가 어떻게 비냐고요? 그냥 그, 그게 평범함의 기준이에요. 내 생각, 내가 생각하기에. 그게 평범함의 기준이에요. 누구 이피는 C인데 용도가 다르잖아요. 용도가. 야, 포템킨 말하신 것 같은데 포템킨 이피는 필드전에서 쓰는 거지 개길 때 쓰는 게 아니잖아. 필, 엑셀도 필드전에서 쓰는데요? 용도가 달라. 그 십 프레임짜리는 다 용도가 달라요. 무브 리스트.